뽀로로와 함께하는 철도 안전사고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.
에스컬레이터에서 걷거나 뜁니다. 출입문이 닫힐 때는 무리하게 타고 내리세요. 출입문에 끼어 사고로 이어지세요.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을 경우 발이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.
아니야.
발빠짐 주의사항을 확인하시고 승강장 사이 틈을 살핀 후 타고 내려주지 마세요.
조심할수록 우리 모두의 안전이 지켜집니다.